안녕하세요. 젊은 부자. 뭐 젊은 부자들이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. 이런 뭐 제목이 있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실제로 뭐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멋있는 것 같고 부럽고 또 이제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죠. 하지만 대체로 젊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습니까? 호구입니다. 호구. 쉽게 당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거죠. 젊은 부자가 되고 싶다 라고 하는 저 워딩이 우리한테 주는 욕심, 자극, 뭐 흥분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실제 현실 세계에서는 좀 많이 다른 얘기다라는 겁니다. 젊은이들이 나이든 노인들에게 대부분은 이용을 당하고 사기당하고 뒤통수 맞는다라는 겁니다. 쉽게 돈을 번다, 돈으로 돈을 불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자극적이죠. 혹하죠. 근데 우리가 실제로 돈 버는 과정, 돈을 축적하고 정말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과정은 지루하고 뻔하고 당연하다라는 겁니다. 아껴 쓰는 거, 그리고 어느 정도 복리의 효과를 볼 때까지는, 임계치를 넘어설 때까지는 티도 나지 않는 그런 수익이 붙는다라는 것. 결국에는 인내하고 견디고 참을 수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부자가 되더라. 그 인내심이 부자가 되는 덕성의 대부분이더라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뭐 물론 제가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면은 제가 많이, 제가 많이 실패하고 많이 무너지고 많이 뒤통수 맞았던 이유가 뭐냐? 저 기대 이상의 욕심을 부렸던 게 첫 번째이고, 두 번째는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것, 그리고 세 번째 귀가 얇았다라는 것. 큰 욕심 때문에 제가 제 발에 넘어졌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는요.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? 뭐 부지런히 차근차근 멀리 내다보고 움직여야겠다. 빨리 움직이지 않고 천천히 움직여야겠다. 주변을 충분히 둘러본 다음에 천천히 결정해도 늦지 않겠다. 이런 생각들을 더 많이 합니다. 그게 어쩌면 좀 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안전한 길 같습니다. 이제 며칠 전에도 이제 채권으로 한 이십여만 원을 샀습니다. 대략 따져보니까 이십여만 원, 이십만 원 정도의 채권을 산 게 그 채권 이자 수익으로는 일 년에 얼마쯤 나올까 봤더니 뭐 대략 한 만 원 정도 나오겠죠. 만 원이라 그러면 별것 없는, 뭐 되게 보잘것없는 금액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이십만 원의 채권을 넣으면서 저는 일 년에 가만히 있어도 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죠. 그게 이백만 원이, 이십, 그게 이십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됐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? 일 년에 십만 원이 그냥 생기는 거죠. 이천만 원이 되면 백만 원이 그냥 생기는 거고, 이억이라고 하면 천만 원이 그냥 생기는 겁니다.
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생각보다 금액이 우스운 건 아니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비록 이십만 원은 적은 금액이지만 이백만 원은, 이천만 원은, 이억 원은 큰 금액일 것이다. 그리고 시작은 아주 미약하다, 아주 적다. 하지만 그게 쌓이고 또 쌓이고 계속 쌓이면 큰 금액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렇게 살아가야겠다라고 제가 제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는 거죠. 가까이에 있는 회사 동료가 저한테 묻더라고요. 살면서 지금 어디에 돈을 가장 많이 쓰느냐고. 이제 제가 제 스스로에게 이제 질문을 하고 생각을 했더니, 아, 최근에는 그 제가 이제 동전이나 지폐 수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게 제 취미입니다. 돈이 되는 취미라고 스스로는 생각하고 있는데, 뭐 동전을 사고, 뭐 지폐를 사고, 또 미술 그림을 수집하고 싶어하고 그러고 삽니다. 왜 그런 취미 생활을 하게 됐냐? 뭐 어떻게든 자기만의 만족, 나만의 만족이고 뭔가 좀 발굴해낸다라는 그런, 축적해놓는다라는 그런 즐거움 때문에 그런 취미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게다가, 게다가 또 하나 이렇게 모으는 거 좋아하는 건 책 읽는 거죠. 책 읽는 거 좋아하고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하고 영화 보는 거 좋아합니다. 결국에는 그 책들 중에서도 이왕이면 소설 같은 작품들을 읽는 걸 좋아하는데, 최근에는 미야베 미유키의 책을 이제 샀거든요. 알라딘 가서 한 칠천 원 주고 샀어요. 미야베 미유키라고 하는 화차, 그 책을 이제, 이제 접했던 건 이제 한 몇 년 됐던 것 같은데요. 우연찮게 제가 미야베 미유키의 일본 책들을 접하면서 일본의 현실, 그러니까 잃어버린 이십 년, 삼십 년 동안 일본에서 벌어졌던 온갖 사건 사고에 대해서 알게 됐던 거죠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일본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도 그와 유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 더 심하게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그런 사회 현상에 대한 그런 지적, 그리고 까발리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나 소설 작품들을 읽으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. 아, 세상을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고 힘들고 두렵고 무서운 거구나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현명하게 살아야겠구나. 좀 더 착실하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더하게 됩니다. 부자가 되겠다, 이런 생각도 함부로 가지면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.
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육 개월째 도시락도 싸서 다니는데요. 뭐 이제는 그 도시락을 싸서 도시락을 먹는 모습이 결코 부끄럽거나 어색하지 않습니다. 처음엔 되게 부끄럽고 되게 쉽지 않았거든요. 눈치도 많이 보이고 누군가가 저한테 손가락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의식이 많이 됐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요, 그런 것에 신경 쓰거나 눈치 보지 않습니다. 그저 제 스스로 삶을 어떻게 좀 챙겨나가야 되지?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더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되게 뭐 누가 뭐라고 할 수도 있고 좀 비아냥거릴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제 삶이 그런 거죠. 그리고 또 앞으로 이렇게 계속 또 살아갈 생각이고요. 누가 뭐라 그래도 제 스스로의 삶은 뭐 제가 이제 챙기는 거죠. 누가 뭐라 그래도 제 스스로를 제가 이제 위해주고 지켜나가는 거죠. 미야베 미유키의 화차는 한국에서 이선균, 김민희가 주연으로 나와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죠. 미야베 미유키의 화차. 뭐 빚 때문에 남의 인생을 훔쳐서 사는 그런 여성의 이야기가 나오죠. 그리고 그 여성을 찾아다니는 남성의 이야기도 있고요. 안정적인 삶을, 착실한 삶을 살고 싶었지만 세상이 자신을 가만두지 않아서 그렇게 또 변해가는 그런 사람의 이야기도 나오고요. 이래저래 현실이 참 녹록치 않고 무섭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. 돈을 번다, 젊은 부자가 된다, 이런 얘기에 너무 부안해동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무쪼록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